세대, 천구백구십구 세대 중에 약 한 사분의 일 정도가 공급이 됩니다. 자, 다음 팔십사 에이 타입과 에이 원 타입입니다. 요 차이가 뭐가 있냐면 요 팬트리 창이 조금 작아요. 그거 말고는 다 똑같아요. 네. 창이 요만큼 좀 작아요. 똑같다라고는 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좀 나눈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팔십사 에이 타입, 에이 원 타입 요거를 그냥 기초를 하시면 돼요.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로서 앞서 말씀드렸던 기본적으로 들어갈 거 모두 들어가 있고요. 안방에 드레스룸, 파우더룸 제공이 되고, 자, 팔십사 에이 타입은 요 부분을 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그림이 여기 유니트 설치되어 있는 그림, 그거, 그림이랑 똑같아요. 유상 옵션인데 팬트리 그리고 가전소물장을 좀 이렇게 쓰실 수 있고, 아니면 기본형으로 알파룸이나 뭐 팬트리를 좀 쓰고 싶다, 이렇게 기본으로 가시셔도 되고, 아니면 알파룸을 조금 더 확장해서 그냥 좀 넓게 알파룸을 쓰고 다이닝 톨장을 설치를 하겠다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가장 많은 세대수가 공급이 되죠. 합쳐서 칠백이십삼 세대. 자, 오늘 분양가를 살짝 공개를 할게요. 다 공개는 할 수 없습니다. 살짝 공개를 할게요. 어, 카페에서 제가 좀 보니까 한 천삼백 원 좀 넘을 거다라는 글이 굉장히 많았어요. 유력했습니다. 하지만 저희는 고덕신도시에서 공급이 됐었던 호반 서밋보다 평균적으로 약 한 사십만 원 정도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돼요. 평균 천이백칠십만 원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. 자, 넘어갈게요. 팔십사 비 타입 뭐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어, 포베이 타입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 점 오 베이. 침실 하나를 알파룸으로 이렇게 나눴어요. 알파룸도 창이 다 있고, 요 알파룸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팬트리나 슬라이딩 도어 달아서 서재, 뭐 공부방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음, 나는 자녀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골프 퍼팅 연습하시는 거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특징은 드레스룸의 창이 두 개고요. 굉장히 넓습니다. 요거 나중에 꼭 가서 한번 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
자, 팔십사 C타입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사 점 오 베이 구조로서 넓은 안방이 특징입니다. 넓은 안방이 왜 사 점 오 베이냐? 안방에 가벽을 세워서 이렇게 알파룸을 하나 더 둘 수가 있어요. 요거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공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부분도 팬트리로 쓸 건지 알파룸으로 쓸 건지, 기본은 알파룸이 제공이 됩니다만 유상 옵션으로 팬트리 사용하셔서 좀 더 수납 공간, 주부들이 좀 더 선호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팔십사 타입 말고도 대형 평면이 공, 그, 공급이 됩니다. 사십오 평대요. 약 삼백십이 세대가 공급이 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 점 오 배입니다. 기본적으로는 안방에 이렇게 가벽이 있어서 알파룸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요거 터서 나는 팬트리로 쓰겠다 하시는 분들 요거 선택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아, 유니트 보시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